오늘의 여덟 번째 경주가 시작이 되겠습니다. 오늘의 여덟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팔 경주입니다. 일 번 김국흠, 이 번 박준현, 삼 번 서휘, 사 번 양원준, 오 번 서종원, 육 번 김민준 선수가 출전하겠습니다. 소개 항주 타임에서 앞서고 있는 선수 육 번 김민준 선수, 육 번의 김민준 선수가 소개 항주 타임에서 앞서고 있습니다. 기록을 보면 정말 대단합니다. 육 번의 김민준 선수 승률이 육십일 퍼센트대입니다. 굉장히 높은 승률, 연대율 칠십일 퍼센트, 그리고 삼연대율이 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. 열 번 경기 중에 아홉 번 삼연대율 구십 퍼센트, 굉장히 높은 삼연대율 기록하고 있는 육 번의 김민준 선수가 되겠습니다. 하지만 이런 육 번의 김민준 선수 본인의 이 성적 중에 가장 좋지 못한 육 코스, 육 코스 위치한 육 번의 김민준 선수가 되겠습니다. 반면에 가장 일 코스에서 좋은 모습 보이고 있는 일 번의 김국흠 선수, 일 번의 김국흠 선수가 또 일 코스에서 강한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. 모터 부분에서는 오 번의 서종원 선수가 칠 점대로 가장 높은 점수의 모터를 장착하고 있는 가운데 과연 이 플라잉 스타트 제팔 경주는 어떤 승부가 펼쳐질지, 이제 스타트까지는 삼 초 남았습니다. 이 초, 일 초 출발했습니다. 삼 번 서휘 선수가 앞서 나갑니다. 그리고 여섯 명의 선수들의 스타트는 정상입니다. 이제 일 턴 마크 통과, 일 번과 이 번 바깥으로 나갔고 삼 번, 사 번, 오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이 앞쪽으로 올라갑니다. 삼 번 안쪽으로 오 번의 서종원, 오 번의 서종원 선수가 안쪽 자리 차지하면서 속도를 올려갑니다. 칠 점대, 칠 점대 모터 오 번 서종원 선수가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이제 이 턴 마크 지나면서 순위권이 오 번, 삼 번, 사 번 순이 됩니다. 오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삼 번, 사 번, 육 번, 이 번, 일 번 순입니다. 뒤쪽에 약간 처져 있었다가 이 칠 점대 모터를 활용해 선두로 나서기 시작한 오 번의 서종원 선수, 뒤쪽에 삼 번과 사 번이 그 뒤를 잇습니다. 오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삼 번, 사 번, 육 번, 이 번, 일 번입니다. 사 번 뒤쪽으로 육 번의 김민준 선수가 따라가고 있지만 약간의 격차가 있는 상황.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합니다. 오 번, 삼 번, 사 번 순으로 마지막 턴마크 통과할 때 육 번의 김민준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. 오 번의 서종원 선수는 결승선을 통과, 이어서 삼 번 그리고 사 번과 육 번의 접전, 이 번 마지막 일 번까지 결승선 통과한 제팔 경주였습니다.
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